야, 오늘 앙겔레스 지금 시각 필리핀 시간으로 12시 27분, 예, 코리아타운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한국은 요즘 많이 더우실 건데, 아, 덥지가 않죠. <laughs> 여기가 많이 덥습니다. 한국은 지금 이제 쌀쌀하고 저녁에는 춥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이번 주에는 많은 손님들이 들어오십니다. 10월달 12월 첫째 주하고, 야, 코리아타운 전경 한번 보실까요? 오른쪽에는 BBQ로 유명한 도네눈도 있고, 아, 코리아타운에 지금 필리핀 프랜차이즈 레스토랑들이 많이 지금 들어서고 있습니다. 코리아타운에도. 야, 대나무집. 아, 여기에는 가다 보면은 요 후 마사지도 보이고, 아, 조금만 더 가면은 항상 제 빌라 갈 때 지나가는 아누나스 다리가 나옵니다. 낮에는 더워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거리에 보이진 않습니다. 뭐 볼 치러 갔다든지 아니면 숙소에서 쉬고 계시겠죠. 안 그러면 마사지를 받으시고 계실 수도 있고. 여기는 아누나스 다리에 보면은, 아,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 예쁜 등을 이렇게 다리 위에 달아놨습니다. 근데 이게 해마다 다른 모양으로 이걸 제작을 하더라고요. 이 비용도 만만치 않을 건데 필리핀은 이 크리스마스를 큰 행사나 명절로 생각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매일 해마다 이렇게 장식을 합니다. 가다 보면은 샤브로 유명한 샤브샤브 샤브칸이 보이고, 야, 지금 필리핀 프랜차이즈 앞에 보이는 세븐일레븐이 아누나스 건너편에 이렇게 새로 오픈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스타벅스, 예, 스타벅스가 오픈을 하고, 또 그 옆에는 필리핀 유명한 프랜차이즈 아미네비라고 프랜차이즈도 들었었습니다. 그 미국?
네, 미국.
하여튼 프랜차이즈 미국 여기에서 유명하잖아. 그러니까 버거킹도 그러고. 자, 여기는 한국 병원장이 계시는 베다스다 병원.
요쪽에 보면 요즘 핫한 그 제 고향 후배지만은 한정식으로 유명한 토담도 보이고요. 예전 제 유튜브 영상에 올렸던 CNC 마사지, 앞에 좌측에는 저 CNC 마사지가 보입니다. 아, 여기 마사지 잘하죠. 금액도 저렴하고. JTB 하루 간지도 보입니다. 쭉 나가시면은 한인타운 조금 벗어나는 이제 빌리지 단지들이 많이 있는 풀빌라, 파란빌과 한인타운 빌리지가 있습니다. 여기 신호에서 직진하면은 제가 7인빌 운영하고 있는 오렌지 풀빌라가 또 나옵니다. 여기 신호등에서 한 3, 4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여기서 우회전 하시면은 제 빌라 가는 길입니다. 자, 이쪽으로 쭉 나가시면은 좌측에 풀빌라 단지가 많이 있는 그 엔클레이브, 파란 가든 빌리지, 한인타운 빌리지가 나옵니다. 어제는 제 앞에 헤라 풀빌라 사장님과 요 지인들과 한인타운에 그 poolside 바가 있는데 예전 다이아몬드 seafood 레스토랑 하던 제임스 진 사장님이 그쪽에 메인 셰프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그쪽에서 맛있는 요리에 소주 한잔 했습니다. 여기서 좌회전 하면은 제 풀빌라가 있는 파란 빌리지로 들어갑니다. 야, 구름 끼고 오늘 날 너무 좋네요. 골프 치기도 좋고. 조만간에 또 라운딩을 한번 가야 되는데 저번에 우리 신과장님하고 이 팀들하고는 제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신과장님은 연습장에 가셔가지고 볼을 좀 연습을 좀 하시고 필드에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 정면으로 가면은, 직진을 가면은 한인타운 빌리지고, 좌회전 여기서 하시면은 제 빌라가 있는 파란빌입니다. 파란 가든빌. 아, 다 빌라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야.